知らないですけど日本語ではなんだろう。なんだろう。メリークリスマスデイサラに。 밖에요. 네, 저 집 테라스에 나와 있어요. 잠시 바람 쐬러 나왔습니다. 오늘 굉장히 공기가 맑아요. 별도 잘 보이고요. 아주 좋습니다. 오늘 맛있는 거 오늘 만두국 먹었어요. 무엇 마시고 있습니까? 꿀차, 꿀차. Honey, honey. Honey tea, honey tea. 안녕하세요. 530 W 5301 US please thank you India thank you thank you hello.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 뭐 하셨나요? 크리스마스지만 조금 조용한, 그쵸? 맞아요. KIS님 홍삼꿀차 건강하게. 갱얼지? 강아지? 이런. <laughs> 오늘은 내 생일 예크타님 축하합니다. 스리랑카 thank you. 아, 만두국을 많이 먹었더니 배가 너무 불러서 잠시 밖에 바람 쐬면서 여러분들과 시간을 보내려고. 크리스마스 트리 조용하네. 아니, 여러분들의 목소리도 들리면 좋겠어요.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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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맞아요. 집집이 있죠. 만두 엄청 많던데 오늘 다 먹었어요. 남겼어요, 조금. 욕심 부려가지고 너무 많이 해서 좀 남았습니다. 오늘 집콕했어요, 여미님. 네, 맞아요. 집콕 하셨지요. 모두가 집콕했을 것 같아요. Please say 히마라. Te amo. Nice hoodie. 하얀색 크리스마스 링고님. 멕시코 thank you. 조용하네. 밖에도 조용하네요, 오늘. 오늘은 차도 안 보이네, 별로. 키키키키키키치. Hi, 멕시코. Thank you, thank you. Te quiero. 졸리네. 집에만 있으니까 계속 졸려요. 매일 집콕이에요. 내일도 집콕. 춘천에 오빠들 음반 다 있대서 생각보다 잘 먹네. 맞아요. 생각보다 잘 먹죠.
<laughs> 솔로 천국 트리 예쁘다 오빠. 맞아요, 이거 제가 달았어요. 달았습니다. 이거 전구도 있고, 이렇게 전구 보이시죠? 전구가 반짝반짝 이렇게 하면 잘 보이죠? 반짝반짝 불이 있어요. 전구가 이렇게. 이거 밝아서 잘 안 보이지만 이렇게 반짝반짝 불이 있습니다. 불이 보면. <laughs> Brazil love you too. Thank you. Iran. Thank you. India. Hola. 이놈의 코로나가 빨리 좋아져야 될 텐데, 그쵸? 여러분들 항상 코로나 수칙 잘 지키면서 우리 연말에 꼭. 전국 안 보여 오빠가 빛나서. <laughs> 미수원님, 아유 웃겨. 옛날에 오빠들 실물 본 게 기억나네. 어디서 만났을까요? 어디서 만났을까요? 코로나 빨리 없어져서 실제로 보고 싶어요. 저도요. 진짜 공연하고 싶고 여러분들과 얘기하면서 공연하고 싶어요. 그렇게 안 추운데 진짜 오늘은. 어제 오늘 그렇게 안 추운 것 같아요. 놀러 가고 싶어요. 그러니까요. 우리 조금만 참아서 2021년에는 꼭 좋아지길 바랍시다. 노력 다 같이 하면 좋은 날이 올 겁니다. 그쵸? Say Syria, please. Merry Christmas. 오늘 추워요? Thank you 정님 어디 사세요? 너 안 추운데 저기. 보고 싶다. 저도 보고 싶어요, 여러분. 경북 영주에서 M 슈퍼 콘서트 할 때 봤어요. 아, 진짜요? 경북 영주에서 M 슈퍼 콘서트 참 추억이네요. 좋은 기억으로 자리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감기 걸리지 마요. 저 감기 안 걸립니다. 아주 잘 챙기고 있어요, 건강을. 하루 종일 스프 무대만 보다가 시간 다 갔어요. <laughs> 겨울이니까 스노우 프린스. 아이고, 시간이 참 빠르네. 니요산 파스카님, 한국어 배우고 있어요. 한국어 화이팅입니다. 오빠도 유튜브 시작해요. 유튜브를 할 수 있을까요, 제가? 오빠, 파 많이 남았어요. 파 많이 남았어요. 전 파를 해서 냉동실에 넣어놓으면 이제 아까 그 정도면 1월 달을 먹을 수 있지요. 파, 마늘, 저번에 마늘을 까가지고 어머니께서 보내주신 마늘이 엄청 많아서 그걸 다 까서 빻는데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 근데 아직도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고생하면 오랫동안 편할 수 있다. <laughs> 양파도 한 망을 까가지고 다 잘라놨는데 어우, 눈이 매워가지고 혼났습니다. 이렇게 해놓으면 편해요. 오랜 시간 편하게 먹을 수 있지요.
전 인천 구월동 팬사에서 봤고 미니콘에서 보고 팬클럽 창단식에서 보고 드림 콘서트에서 보고 많이 봤죠. 1992 IS님 감사합니다. 라틴 아메리카 Merry Christmas. 오빠 쿡방 해주세요. 규종원 고고링 쿡방 다음에 도전. 우리 엄마도 그렇게 파 왕창 썰어서 얼려놓는데 맞죠? 어머님의 지혜. 박민옥님 키키키키키키키키 Te amo. 양파 정리할 때 눈 매워서 고생해. 맞아요. 양파 너무 눈 매워요. 물안경 쓰고 해야 됩니다. 오빠 요리하는 거 보고 싶어요. 요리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더보이스 보는 오빠들 보고 싶어요. Merry Christmas 아르헨티나, 러시아 Merry Christmas. Please say my name. Hello TRSS님. 콜롬비아 thank you. Feliz Navidad 트위터 카스웨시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트위터로도 많이 만나요. 제가 진짜 언제지? 공익근무할 때 트위터를 잠시 삭제했다가 이번에 다시 시작하게 됐는데 그런 생각으로 트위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작은 소통하는 그런 공간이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약간 일방적이기도 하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댓글 같이 보고 있으니까요. 같이 함께 소통하는 그런 자리였으면 좋겠어요. 사소한 이야기 나누는 무겁지 않은, 그쵸? 그래서 2021년에 조금 더 가까워졌으면 좋겠다. 왜냐면 2020년에 너무 많이 못 봤기 때문에 속상한 마음에 트위터를 통해서도 만나면 좋겠다 생각했습니다. I will thank you. Thank you so much everything. Thank you too. 영어 너무 짧아요. <laughs> 제가 멕시코 te amo. 표 못탔다. 트위터 자주 해서 고마워요. 자주 할게요. Merry Christmas. 나사. Please say sana all. Please sing Wings of the World. 제발 세상의 날개 할 수 있죠. 우린 만나 하늘을 날죠. 자유로운 세상과 그 꿈을 위해 만나 그 꿈꿔왔던 행복한 웃음 가득한 곳 만들 수 있죠. 페루 Happy New Year. Say privet in Russia. Privet. Te amo. 크리스마스 선물이다. 여러분이 선물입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캐나다 안녕 안녕. 스노우 프린스. 더 이상 너무 트로트만 불렀어. 더 이상 이러면 안 되는데 나의 맘을 그녀가 느낄 수 있게 돌아봐봐.
지금이야 기다려온 고백. Show me your eyes and give you my love. 난 네가 좋은 걸 love you forever. Come to my heart. Listen my song for you. 보여줄게. 널 향한 맘 고백할게. 그대만의 왕자란 걸. 뚱뚱뚱. 졸려. 오늘 왜 이렇게 졸리지? 저는 내일도 라디오를 합니다. 아침 라디오를 위해 오늘은 일찍 잘 예정이지요. 내일은 보이는 라디오를 한다고 들었습니다. 많이 놀러와 주세요. 마스크를 쓰고 있을 거예요. 라디오 할 때는. 좀 아쉽긴 하지만 그렇게라도 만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졸리면 일찍 자요. 일찍 잘 거예요. 네, 다 마시고 잘 겁니다. 제 이름 올리아라고 좀 해주세요. 올리아. Te amo. 잘 자유. 예진님, 오빠 천천히 마셔요. 천천히 마시고 있어요. Te amo. 볼리비아 thank you. 커피 아니에요. 수양님, 꿀물. 꿀물 좋아요, 꿀물. 꿀이 좋죠? <clears throat> 보라. 마신 먹어. 마할키라 사랑해요. Te amo. 아, 양말을 안 신었더니 발이 시렵구나. <laughs> 발이 시렵네. 다른 거 괜찮은데. 会いたいですよ。僕も会いたいです。みんな早く行きたいな、日本。うん。今年はね、大変な時期でしたけど、来年はぜひぜひ、一緒にね、幸せな時間を過ごしましょう。Love is 은우, 은우 귀엽죠? 은우 귀여워요. 오빠가 고정이에요. 정민 오빠가 고정이에요. 저도 모르겠어요. 내가 몇 주를 <laughs> 하는지 좀 더 할 것 같은데, 정민이가 돌아오면 자리를 내어주어야겠지요. Where is our 용생? 용생 어디가 있을까요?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고맙습니다. 여러분도 항상 행복하고 건강하세요.
메리 크리스마스. 참 시간 빠르다, 그쵸? 日本語ありがとう。いやいや、こちらこそ。いつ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ぜひ来てください。はい、ぜひ行きます。 <laughs> 살쪘어, 요즘에. 통통해진 거 봐요. 집에만 있었더니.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부터는 달리기를 시작할 계획입니다. 아침에 달리기. 키키키키키키키 웃어요? 효호님. 오빠도 고정 꼭, 고정 한번 얘기해보겠습니다. 좋은 라디오가 있으면 한번 시간이 맞는다면. 크리스마스 오행시 제가 여러분 뽑아놨습니다. 여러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전할 계획이에요. 크리스마스 こんばんはありがとうこんばんは. 아니, 진짜 많이 쪘어요. 살이 저 진짜 운동할 때보다 더 쪄가지고 지금 <laughs> 운동을 안 하는데 좀 빼야겠습니다. 월요일부터 달리기를, 아침 달리기, 6시 반 달리기 도전! 일어날 수 있을까? 제가 8시, 7시 반에는 괜찮은데 6시 반은 도전해봐야 될 것 같아요. 6시 반 도전! 모로코 안녕. Hi 모로코. 타일랜드 안녕 안녕. 자, ขอบคุณครับ. 거짓말. 못 일어날 겁니다. <laughs> 맞아요. 좀 늦게 일어날까? 저녁 달리기를 할까요? 아침이야 좀 기분이 좋지 않아. 근데 달리기 할 때 라방 켜기. 어우, 손 시려워서 할 수 있을까요? 도전해보겠습니다. 중간에 쉴 때 한번 켜서 여러분들과 만나요. 오빠 되게 일찍 일어나네요. 저 일찍 일어납니다. 좀 일찍 일어나는 편이에요. 일찍 졸리고. 근데 일할 때는 괜찮은데 일 안 할 때는 최대한 일찍 일어나고 조금은 12시, 1시에는 자려고 그 리듬 맞춰놓으려고 하는 편이에요. 아침에 달리면 피곤해서 하루 종일 묵방. 맞아요. 하루 종일 묵방. 너무 피곤하시지. 아침에 달리기. 뛰고 나서 인증하기. 알겠습니다. 아침에 라방을 하면 못 봐요. 안 보셔도 돼요. 제가 그러면 기록을 남겨드릴게요. 사진으로. 네, 저는 살찌면 여기만 쪄서 약간 컴플렉스가 있어요. 얼굴 살이 쪄서 여기 먼저 쪄요. 살찌면. 이렇게 돼요. 그래서 <laughs> 진짜 웃겨. 이렇게 돼요. 이거를 없애야지.
多分ベランダ、うん、ベランダですよ。ここベランダです。3階、うち3階なんですけど、3階にベランダがあります。スペイン어로 인사해주세요. 스페인어로 올라. 그건 가죽이에요. Love. 大丈夫かっこいいよ。ありがとう. 춥지 안 추워요. 괜찮아요. Please try Indian food. Okay. I like Indian food. 대만도 안녕. I like Indian food. 크리스마스 트리. 크리스마스. 오우, 오, 크리스마스. 이렇게 내려오면 더 잘 보이나? 트리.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크리스마스 트리. 이렇게 잘 보이네. 이렇게 하니까, 여기에서 보니까. 크리스마스 같죠? 寒くない? 寒くないよ. Sing yesterday. Yesterday. 寒い寒い寒くねえよ。今日はね、そんな寒くないですよ。本当に。寒くないです。なんか、おやすみなさい。眠いんですけど、寒くないです。안 추워요, 안 추워. 좀 졸려서 이따 자야겠어요. 트리 잘 보이죠? 짠. 조명이 있는데 이렇게. Please always keep your warm. Yep, thank you. 오빠 오늘 일찍 잘 거예요. 목도리 안 해도 돼요. 따뜻해요, 진짜. 따뜻한데. 따뜻합니다. Last Christmas I gave you my heart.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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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ecial. <laughs> 중간 가사 하나도 몰라. 이 맙소사. <laughs> I love you too. Thank you, thank you. 여러분, 크리스마스 이렇게 온라인으로나마 함께 해서 고맙습니다. 트리 너무 불안해요. 맞아요. 이게 사실은 이게 이 밑에 바구니가 트리 바구니가 아니에요. 이거는 원래 꽃 바구니였고 이 트리는 따로 하는 건데 <laughs> 내가 넣어놨거든요, 이거를. 그래서 그래. 원래 이게 따로 하는 건데 제가 넣어놨어요, 여기다 이렇게. 그래서 흔들려, 이게. 좀 껴야겠어요. 스폰지로 좀 <laughs> 껴놔야겠어. 자꾸 넘어지네, 이게. 야, 너 왜 넘어지려고 하니? 오늘따라 이렇게. 밖에 추워서 그런가? 됐어, 됐어. 추워서 그런가 나무가 넘어지려고 해요. 안에 좀 껴놔야겠네요. 이걸 꽃바구니였어요. 꽃바구니였는데 꽃이 이제 다 마감을 해서 저희 보내고 나무로 갈아 끼워졌죠. <laughs> 그런 일이, 그런 일이, 그런 일이. 영생 오빠 유튜브, 영생형 유튜브, 옛날 거 봤어요. 최근 건 못 봤습니다. 봐야지 한번 또, 유튜브를 저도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할지 아직 도저히 모르겠네. 더운데? 머리 난리 났으니까. 유튜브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진짜 고민입니다. 고민이에요, 고민. 고민입니다. 어떻게 하는 게 좋을지. 크리스마스 연대기? 나도 봐봐야지. 영생 주스? 아, 저번에 교복 입었던 게 그거구나요. 찾아볼게요. 감기 조심하세요. Please say Jens. 미얀마, thank you. 브라질, thank you. Merry Christmas, thank you, thank you. 잉? 아니에요. 아, 머리를 길러볼까, 자를까, 염색을 해볼까, 어떤 변화를 줘볼까 고민입니다. 오빠도 <laughs> 교복 입어줘요. 나 35 되는데 교복 입어요? 영생이 형 동안이니까 괜찮은데 저는 안 돼요. 큰일 납니다. 깜짝 놀라십니다. 그러면.
멕시코 thank you. Be happy. I'm so happy. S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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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ppy. 교복 입자. 교복. 아, 교복 근데 창피해. 나 동안 아니에요. 저는 진짜 무슨 소리지? 저는 약간, 네, 동안이 아니지. 저화질에서, 저화질이에요? 이거 왜 저화질이지? 휴대폰 때문에 그런가? 머리 색깔은 바꾸니? 고민이에요. BLCN happy thank you thank you. 진짜 시간 빠르다. 한 살이라도 어릴 때 입어주세요. 영희님, 아주 명언입니다. 한 살이라도 어릴 때, <laughs> 한 살이라도 어릴 때 입어주세요. 한 살이라도 어릴 때. 오빠 얼굴로 <laughs> 아니에요. 그쵸. 우리가 살아갈 날들 중에 오늘이 가장 어린 날이라는. <laughs> 한 살이라도 어릴 때. 어우, 뜨거워. 더워, 더워. 열나, 열나. 언락머리 해주는 거 잊지 말기. 깜짝 놀랍니다. 많은 분들이 놀라실 겁니다. 근데 안 추워요. 옷이 따뜻해서. 옷이 따뜻해, 옷이. 옷이 따뜻해서 안 춥지요. 35살 되기 전에 입는 거야. 오빠 오늘 뭐하고 지냈어요? 저 집에 있었어요. 집에 일어나서 청소하고 빨래도 하고. 교복 괜찮아요? 교복을 입으라고 진짜? 교복. <laughs> 얼마 전에 어떤 역할 얘기하다가, 맞아요, 트리 제가 만든 거예요. 어떤 역할 얘기하다가 약간 교복 입는 그런 드라마가 있어서 저 학생 하면 좋을까요? 이랬더니 대표님께서 야, 학생 하기에는 좀 우리가 양심이 그렇지? 그래서 네, 맞습니다. 아, 어느덧 사준이 어느덧 매일 청소해요? 매일은 안 해요. 가끔 해요. 일주일에 한 두세 번? 혼자 있으니까 그렇게 많이 할 필요도 없고. 엘리트 광고 모델이었잖아요. 알겠습니다. 교복을 한번 입어볼게요.
키키키키키 웃어요? <laughs> 학생역? 아니, 교생역으로 바뀌어요, 이제. 학생에서 교생으로. 또, <laughs> 교생으로. 알겠습니다. 교복 한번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도전! 제 방이요. 나 방 구경시켜주고 싶은데 방에 아무것도 없어요. 제 진짜로 아무것도 안 가지고 있는 삶을 추구해서 방에, 안방 침대 끝! 진짜 깔끔하다. 침대 끝. 침대 옆에 그 휴대폰 충전기 끝. <laughs> 옷방이죠. 옷 끝. <laughs> 끝. 없어. 앞머리를 이게 길러야 돼, 잘라야 돼? 길러볼까요? 잘라볼까요? 애매하네. 그쵸? 길이가 되게 심플합니다. 랜선 집들이 가자. 날씨가 좋아지면은 야외에서 우리 같이 이렇게 여기서 포차를 꾸며놓고 같이 한번 만나도 좋겠다. 그쵸? 좀 추워서 야외는 안 쓰고 있어요. 내 이름은 오빠라고 불러주네. 크리스마스 선물이야. 고맙습니다. 오빠, 오빠. Te amo. 사랑해. 고맙습니다. 잘리는 게 더, 아, 자르는 게 더 어울린다고. 잘라볼까요? 요리 라방 해줘. 도전! 앞머리, <laughs> 아유, 앞머리가 딱 눈을 지금 이거라서 고민이에요. 조금 더 길러볼지. 쿠션이, 아, 진짜요? 태그가 안 됐구나. 참 잘 못해요, 그런 거를. 光を歌ってください。これからも共に叶えてゆく未来、いつまでも永遠に僕らの間に光があふれるように。 데뷔 때 머리? 아이고. 창피해요. Are you okay? 아침에 술 먹방이에요. 아니, 술은 건강을 해치니 술 말고 포차 안주 어때요?
모로코, 모로코, thank you, 모로코. 몇 시지? 이제 10시 반. 조금 이따가 자야겠다요. 졸리네. 내일 또 일찍 나가야 되니까 저는 잠시 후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내가 댓글 안 볼 때까지 오빠 쳐다보고 있는데. Cute boy, thank you, cute. <laughs> 시간이 참 잘 간다. 올 한 해 어떻게 갔는지 모를 정도로 빨리 흘러갔던 것 같아요. 많은 생각이 드네. 그쵸? 호라님, 잘자, good night. 잘 자요. 잘 자요. Good night. Good night Christmas night. Good night Christmas night. Good night Merry Christmas night. 이것도 이제 꺼내야지. 건전지가 많이 닳아서 이게 불이 약해졌어. 밖에 안 추워요? 안 추워요. 괜찮습니다. 이제 들어가 자야지. 안녕히 주무세요, 여러분. 잘 자요. 12월 25일. 2020년 12월 25일이 이렇게 흘러갑니다, 여러분. 2021년 12월 25일은 꼭 직접 마주보고 오늘 나눴던 이 시간을 서로 이야기했으면 좋겠습니다. 그쵸? 고맙습니다. 여러분 또 내일 만나요. 전 내일 라디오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인사드릴 예정이고요. 다음 주에도 틈틈이 이것저것 인사드릴 예정이니까요. 조금 더 기다려주시고요. 항상 건강하십시오. 항상 고맙습니다. 잘 자요. 안녕. 예, 들어가겠습니다. <laughs> 들어갈게요. 안녕. 빠이빠이. 잘 자. 화이팅! また明日ね。うん。また明日。クリスマス good night. Say hi to Sri Lanka. Bye bye. またインスタライブでね。はい。またインスタライブで会いましょう。バイバイ。バイバイ。